안녕하세요. 태백빌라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빌라 상록구 본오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천십삼 년식 쓰리룸 빌라입니다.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예, 소개하는 빌라 외관 이거고요. 소개하는 층수는 여기 오 층 건물의 사 층 중간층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가 좋은 점이요, 세대당 주차 한 대씩 가능한데 다 일렬 주차입니다. 지도로 정확한 위치 소개해 드릴게요. 본오동 칠사칠의 삼 번지 오 층 건물의 사 층이고요. 여기가 조금 이제 한적하고 조용하고 이제 주차하기 편하신 분들한테 추천해 드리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조금 걸어 나가셔서 여기 이제 버스 정류장을 이용하시면 되는데, 여기 상록수역까지 한 네 정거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부 현관부터 보시겠습니다. 신발장, 중문 다 설치되어 있고요. 현관을 들어서면 이제 바로 보이는 게 이제 거실, 좌측으로는 주방이 되겠습니다. 거실 기준 방향은 서향이에요. 여기 서향이어서 오후에 해가 정말 잘 들어오고 여기 빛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앞에 도로, 앞에 도로가 이십 미터 도로, 그리고 앞에 트여 있어서 다른 서향보다 채광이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주방 한번 보시겠는데, 주방은 일자형 싱크대, 냉장고 자리, 식탁 자리 다 준비가 되고요. 주방 옆으로 이제 다용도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다용도실이 두 개라서요. 실질적으로 이제 세탁기를 뭐 원하시는 위치에다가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구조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다용도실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안방 보시겠는데, 안방 기준 방향은 서향, 부부욕실이 설치되어 있는데 부부욕실에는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매매가 일억 칠천오백만 원, 가격도 괜찮은 편이고요. 어, 이런, 여기는 이런 분들한테 추천해 드릴게요. 일단 조용한 지역을 찾으시는 분, 그리고 이제 상록수까지 멀지 않은 곳을 찾으시는 분, 그리고 이제 주차, 주차가 이제 이중 주차가 아니고 다 일렬 주차니까요. 뭐 원하시는 아무 때나 이제 뭐 주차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신 분을 찾으십니다. 어, 이 매물 뭐 거주하고 있지만 언제든지 구경 가능하시고, 이 매물에 대해서 더욱더 궁금하시면은 좌측 상단 매물 번호로 말씀을 해주시고 제 전화번호로 연락 부탁드릴게요. 항상 저희 태백빌라티비 시청해주셔서 대단, 대단히 감사하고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태백빌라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